안녕하세요. 저는 블라인드 제조 공장 위네상스 최정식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저희가 그 블라인드에 관해서 이제 조금 특별한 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게 어떤 것이냐라고 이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일반적으로 저희 가정에서 쓰는 우드 블라인드는 이런 형식으로 줄을 당겨가지고 사용을 하시죠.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지금 내려가는 거 보시면은 한번 길게 당겨서 요만큼밖에 안 내려갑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기어비를 해서 큰 창이 쉽게 오르고 내릴 수 있게끔 저희가 국내 시장에서는 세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번에 특허를 내서 만든 제품이 이 제품인데요. 보시면은 손으로 가볍게 올리고 또 가볍게 내리실 수 있습니다.
와우.
그러니까 줄이 한번 움직였을 때 약 한 15cm 정도 움직인다고 했으면은 저희는 그냥 직관적으로 이렇게 올리시고 내리실 때는 또 반대로 또 당겨서 내리시면 됩니다. 이 제품을 개발하게 된 계기는 이제 여기 보시면 요 줄이 어린이 목 감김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는 줄이거든요. 근데 요 같은 경우는 저희가 줄이 아예 없고 이렇게 그 봉 형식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놔가지고 이렇게 틸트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런 식으로 동작이 되게끔 돼 있는데, 여기서도 지금 또 이제 다른 블라인드하고 하나 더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런 방식의 블라인드 같은 경우 가운데 여기 타공점이 보이실 거예요. 그 타공점이 보이면은 빛을 이렇게 해서 뒤에 이제 저희가 빛을 투과를 시켰는데 이 사이사이에 이제 빛이 새는 현상이 발생되는데, 저희는 디자인 등록을 해서 이런 식의 블라인드도 제작을 해놨거든요. 보시면은 타공점이 보이지 않아서 이렇게 틸트를 했을 경우 뒤에 빛샘 현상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제품하고 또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것도 역시 디자인 출원해가지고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오르고 내리시는 게 저희의 이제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 어린이 안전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two cord 방식이라 그래서 예전에 이제 그 알루미늄 블라인드에 많이 사용되던 방식인데 이런 제품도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우드 블라인드의 가장 큰 단점이 이게 오르고 내리는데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이 많이 든다는 건데, 저희는 조금 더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많이 개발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지금 이게 이제 현재 특허난 블라인드가 이제 출판되는 거잖아요. 근데 외국에서는
외국에 지금 미국의 레블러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게 그 업체 같은 경우는 제가 전에도 한번 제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네네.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그 저희랑 다른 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올려놓고, 올릴 때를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네네.
한쪽으로 올리면은 레블러나 기타 외국에 나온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대로 멈추거든요.
야.
저희 거는 이렇게 올리든 이렇게 올리든 어쨌든 수평을 잡아서 올라가니까, 두 개 같이 올라가니까 그걸 이제 특장점으로 저희.
어떻게 보면은 외국에도 그러니까 유사한 제품은 있지만 이런 제품은 없는 거네요.
네네네. 그렇죠. 이렇게 그 셋업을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제품은 아직까지 없어요.
예. 국내에는 첫 출시고 지금 현재 외국에서 바이어 분들이 많이 찾아오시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가장 많이 오는 데가 미국이죠.
네네. 미국하고 캐나다하고 지금 영국하고 호주, 뉴질랜드 이런 쪽으로 가장 많습니다.
현재 보급되어 있는 것 중에 이제 좀 더 업그레이드를 이제 개발을 조금 더 이제 거기다 하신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다른 제품 단점들을 이제 계속 보고,
직접 개발.
음.
어떻게 하면 브라켓 같은 경우도 저희가 계속 조금씩 쉽게 설치하는 방법 계속 연구해서, 원래 이제 저렇게 기역자인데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클립으로 물 수 있게.
음.
여기는 이제 다른 데랑 다르게 보급형이 아니고 직접 개발을 해서 조금 더 블라인드기를 좀 더 업그레이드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보는 거에 있어서 조금 더 좋아야 되니까 저희 요걸 보시면 이제 확실하게 보실 수 있는데, 다른 게 요 앞에 커버가 있으면은 지금 한국계 이제 저렇게 해가지고 맨 위에 보시면은 저 알루미늄 앞에 slat 한 장 꽂아줍니다. 나무 한 장을 꽂아서 그 색깔이다라고 하는 건데, 저희는 각각 slat 색상에 맞게 그 위에 스틸 박스를 만들어 놓고, 여기도 보시면 검정색이잖아요.
음. 네네.
스틸 박스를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이렇게 커버를 둘러가지고 보는 게 훨씬 깔끔할 수 있게끔.
시각적으로 깔끔한.
네.
그러면 지금 인터넷으로 뭐 판매를 하고 뭐 그렇게 계신 거예요?
인터넷으로 판매는 지금 국내용만 판매하고 있어요. 다른 데랑 같은 거.
어.
네네, 같은 수준으로밖에 판매를 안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이제 다 저희가 디자인 등록까지 해놓은 건데 판매 채널을 아직 완전하게 저희가 확정을 지은 게 아니거든요. 지금
요거 그러면은 일반인 뭐 이렇게 쉽게 조립하기는 어려운 건가요, 혹시?
어떤
블라인드 설치하는 게 간단하고.
설치하는 건 굉장히 간단하죠. 네네네.
어.
그 설치 영상을 사실은 저희도 만들어가지고 조금 그 블라인드 이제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더라고요.
예, 예. 음.
그래서 그 영상을 한번 찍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찍어야 되나?
네.
<laughs>
아니, 저희도 저희 집에도 이제 블라인드 같은 경우를 인터넷으로 구매를 해서 제가 직접 블라인드 막 달고 그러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네네.
근데 일단 아무래도 설치 기사님이 있으면은 당연히 뭐 고객들 입장에서는 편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요즘에 뭐 보면은 또 만질 줄 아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러면은 직접 인터넷으로 구매를 해서 뭐 창문 사이즈가 가로 세로 몇에 몇 그거를 사장님한테 그걸 보내주면 그거에 맞게끔 또 제작을 해서 그거를 또 발송해 주시고 그러면 고객은 또 설치를 하고 그러면은 뭐 기사 그 출장비라든지 그 공인비가 발생이 안 하니까 고객들한테 또 더 좋잖아요.
네네네. 음. 네. 제작이 되죠. 네. 네네네. 출장비. 네. 네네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네네네.
예.
저희가 인터넷에서 판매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실측을 사실 제일 못하세요.
실측이 제일 어렵죠.
그럼 실측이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고객들이 헷갈린 게 뭐냐면 창문이 딱 정자로 했을 때 30cm다 그러면은 뭐 플러스 마이너스 뭐 1cm, 2cm 뭐 그렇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뭐 글로 막 써져 있는데 사실은 실측을 사장님도 그러셨잖아요.
네네.
네.
네, 많이 경험을 해요. 저도 처음에 했던 경험인데 저 뒤에 보시면 창문 딱 맞잖아요. 지금 그 뒤에 보시면은 창문에 딱 맞게 설치가 돼 있어요.
네네. 네.
가로 세로 거의 그 공차라 그러거든요. 제작 사이즈에 이제 조금 일부러 주는 여유 사이즈.
네네.
이렇게 사이즈를 측정을 하시려면은 사실 이제 줄자도 정확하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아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제 블로그에다가 이제 줄자 사용 방법이랑 막 이런 걸 조금 조금씩 올리고 있는데 그래도 몰라요.
아, 그죠.
네.
아무래도 일단은 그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약간 줄자를 잴 때 약간 좀 뭐 기울어진다든지.
그렇죠. 네네네. 기울어서 재거나 뭐 만약에 이만큼 살짝만 기울어도 사실 1cm 정도 차이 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정확하게 재는 건 위, 중간, 아래, 그리고 가로, 세로로는 이제 왼쪽, 가운데, 오른쪽 높이 세 번 재야 되고.
아, 가로 세로로 해서 세 번씩 재는 게 제일 좋네요.
네네네. 세 번씩 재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가로 같은 경우는 제일 좁은 폭을 선택을 해야 되고요.
어, 어,
높이 같은 경우는 제일 긴 쪽을 선택을 해야 돼요.
그거 이제
오, 몰랐네요.
네.
고객 일반 이제 고객들은 그런 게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번에 또 사장님께서 이렇게 알려주셔가지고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네. 네. 근데 이제 거기서 또 가로도 중요한 게 양쪽에 최소한 1cm씩은 비워놔야 돼요.
아, 거기서 이제 플러스 0.1cm 정도.
네네네. 빼기. 예, 예. 한쪽으로 1cm가 아니라 각각 1cm를 빼야지 그 블라인드 설치하실 때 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요.
아,
만약에 사이즈가 틀리면은 또 다시 제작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블라인드 업자한테 사는 게 훨씬 싸죠. <laughs> 왔다 갔다가 하면 비용 생기고.
그렇죠.
여기는 알루미늄 헤드레일을 자르고 치수에 정확하게 맞게 만드는 작업의 공정입니다. 여기는 이제 우드 나무 slat을 이렇게 해서 각각 사이즈에 맞게 자르는 공정입니다. 여기는 이제 사다리실에 자동으로 조립해주는 공정이거든요. 이제 블라인드의 모습이 완성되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이제 조립이 제대로 돼 있나 확인하는 공정입니다. <laughs> 확 뒤집어. 반대. 수평이 맞나 이제 보는 거거든요.